범람의 우려, 대피의 필요성, 또 교통통제의 필요성을 분명히 이야기하셨죠.
네, 감리단장하고 상황 공유를 하면서 청주시에 동일한 내용으로 충북도에 전파를 했습니다.
그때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.
일곱 시 이전하고 이후에 나뉘어서 이전에는 수위가 올라오니까 바로 주민들이 대피할 수 있게, 그리고 교통통제가 필요한 사항을 청주시에도 알리고 있고 도청에도 알려드린다고 했고, 일곱 시 이후에는 아까 전에 대피 준비가 아니라 이제 대피를 해야 된다, 그리고 교통통제가 필요하다라고 청주시에 뭐 방송이나 앰프, 문자 이런 걸 요청하고 도청도 알아야 된다고 전화를 했습니다.
경찰청이랑 청주시라는 이제 초동으로 현장 대응할 수 있는 기관에 이제 연락을 했다고 해서 저는 이제 그쪽에서 대응이 되는 줄 알았고, 그 특이사항이 생기면 상황전파 메신저나 뭐 재난통신망으로 전파가 될 줄 알았습니다.
이 재난의 발생 경로 과정에서 중요한 진술의 어떤 그 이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결론 냈어요?
성 주무관은 분명히 저 침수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알린 거는 맞습니다. 이 주무관에 대해서 입건했고 혐의는 인정이 되고, 다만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이 있어서 공무원들 상위 책임자들을 기소하는 입장에서 이 주무관에 대해서 기소유예 처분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점검하도록 수사팀에 전달하겠습니다.